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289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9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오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아멘. 아주 짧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다 아시다시피 산상수훈의 한 절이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 각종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고통에 신음하는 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귀신을 쫓아내주셨고 간질 들린 사람들을 간질을 고쳐주셨습니다. 또한 중풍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그 소문은 온 수리아와 그 다음에 갈릴리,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계까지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 무리들과 제자들과 함께 산에 앉아서 팔복에 관하여 가르치시는 장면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릴 복에 관하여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 팔복 중 오늘 본문의 말씀인 8절 말씀을 함께 우리가 나눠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8절에서 말씀하시는 복은 하나님을 보는 복에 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에 나오는 무리들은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을까요? 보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보고 싶으십니까?
저는 솔직히 하나님이 계시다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 많이 만나게 되죠. 하나님 있다면 한번 보여달라고, 내가 그러면 믿겠다고, 이런 분들 만나보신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무리들은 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대부분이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부정한 자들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조차 감히 부르지 못하여서 토라를 읽다가 야훼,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는 글씨가 나오면 이것을 바꾸어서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바꾸어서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가르치신다라는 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죠. 왜 예수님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던 것일까요? 이 하나님을 본다라는 단어의 의미는요, 라틴어에서 왔는데요, 경외하다, 두려워하다라는 것으로 파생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육신으로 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요, 함께 시간을 보내다, 무언가에 대한 경험으로 보다, 인지하다라는 의미를 또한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 분이 아닌 특정한 자만 만날 수 있는 제사장 또는 선지자, 이런 사람들만 대면할 수 있었던, 또 모세와 같이 선택받은 사람들만 만날 수 있었던 분으로 인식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가르치고자 하신 것은 하나님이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니라 너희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자리에 모인 무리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아마도 마태복음 4장 후반부의 24절과 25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인데요. 다들 예수님으로부터 무언가 고침을 받고 해결을 받고 싶었고 오랜 병에서 놓임을 받고 싶어하는 약한 자들이 모여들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4장 24절과 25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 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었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독립적인 국가가 아니고 식민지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는 억눌림과 가난함은 늘 버거운 짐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유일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평안케 하신다라는 이 메시지는 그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이고 소망적인 메시지였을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복을 어떤 사람이 누린다고 하였습니까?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누린다고 하였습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 이것이 예수님께서는 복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 앞절에 있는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라고 말씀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심령이라는 단어와 마음이라는 단어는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심령이 나타내는 단어의 의미는요, 육신적인 의미에 가깝다면 이 마음에 해당하는 단어의 의미는 좀 더 내적인 측면을 강조하기 위해 쓰인 단어로 사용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적인 마음의 청결함을 강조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 청결의 구약적 의미는 또한 굉장히 더 구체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혼합된 마음, 즉 두 마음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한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24편 3절과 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또한 이사야서 1장 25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또 나의 손을 네게 돌려 너의 찢기를 온전히 정결하여 버리며 너의 혼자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는 한 마음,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이 어렵고 힘든 삶이기에 눈앞에 보이는 권력가들과 위정자들을 또한 우상숭배로 그들의 마음을 빼앗겨 버린 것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에게만 그 시선을 둘 때 하나님을 보게 되고 알게 되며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억눌리고 버거운 짐이 분명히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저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분으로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나와 여전히 동행하시며 함께 하시며 이 어려운 문제 가운데 이 일을 해결하시기 위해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느껴지십니까?
우리의 삶에도 고통과 고난이 크든 작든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마음이 오직 문제를 다스리며 해결하시는 하나님께만 집중되고 그분만을 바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앞서 행하시는 분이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경험이 우리 안에 쌓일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감을 느끼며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친밀함이 우리 안에 쌓여갈 때 우리의 삶에서는 자연스럽게 예수님과 같이 병든 자나 고통받는 자나 억울한 자들을 찾아가 그들을 위로할 것이며 그들에게 소망의 예수님을 증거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청결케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보시기를 소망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지는 말씀이 되어서 예수님께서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마음이 청결함을 사모할 때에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품는 순간 우리의 마음에 청결함을 더할 것이고 하나님을 보는 복을 누릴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품고 이루어지기를 사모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인지하시고 경험하는 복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우선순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우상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이 시간에 하나님 내려놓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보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실 때에 하나님 능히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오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볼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